대칭이동 볼게요. 점의 대칭이동부터 보겠습니다. 그림으로 보면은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자, 예를 들어 사 콤마 일이 있어요. 이쯤 찍히겠죠? 자, X축에 대한 대칭이동. X축 여기죠? 여기서 대칭이동하면 여기 찍히죠? 자, 사 콤마 마이너스 일 돼요. 자, 그래서 Y가 바뀌어요. Y의 부호가 바뀌어요. 자, 이번에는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게요. 여기에서 대칭 이동하면은 여기 찍히죠? 마이너스 사 콤마 일이 되겠어요. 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원점에 대해서 대칭은 이렇게 둘 다 부호가 바뀌죠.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번에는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그려지죠. 자, y는 x 사 콤마 일이고, 자, 이렇게 대칭이 되면 이렇게 얘 데칼코마니로 이렇게 되겠죠? 자, 몇 콤마 몇일까요? 자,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랑 똑같게 되고요. 여기 길이랑 똑같게 되고요. 그래서 사고, y가 사고 x가 일이 돼요. 그래서 일 콤마 사예요. 둘이 자리를 바꾸게 돼요. 자, 그래서 둘이 자리를 이렇게 바꾸게 돼요. 자, 이번에는 여기 n은 없지만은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이동. 얘는 자리도 바뀌고요. 부호도 바뀌어요. 자, 지금 점의 대칭이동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이제 도형의 대칭이동도 얘기를 해보자면요. y좌표의 부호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넣어줘요. 얘 x축에 대한 대칭이동은. y축에 대한 대칭이동은 x의 부호가 바뀌어요. 평행이동, 어, 도형의 평행이동에서, 아, 대칭이동에서도, 도형의 대칭이동에서도, 도형에서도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어줘요. 자, 원점 x자리에 마이너스 x, y자리에 마이너스 y 넣습니다.
자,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이동, x자리엔 y를 넣고요. y자리엔 x를 넣을게요. 그러면 도형에 대해서도 평행이동이 됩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동, x자리에 마이너스 y 넣고요. y자리에 마이너스 x 넣으면은 도형에 대해서도 대칭이동이 되어요. 자, 요거를 좀 외워줘야, 어느 정도 외워줘야 이제 식을 작성할 수 있겠죠. 대칭 이동을 시켜줄 수 있겠죠.